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케이비오 리그에서 좌타자들에게 어려운 벽이 된 것은 주로 투수들의 변화구나 높은 타율을 기록하는 우완 투수들의 존재 때문일 것입니다. 김영웅, 이십이 삼성 라이온즈 역시 신흥 거포로서 그 벽을 어떻게 극복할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영웅은 그동안 좋은 타격감을 보여왔으며 특히 힘있는 타격과 안정적인 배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좌타자로서 우완 투수들에 대한 대응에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우완 투수들이 좌타자들에게 어려운 공을 던지거나 전략적으로 변화구를 잘 활용하는 편이기 때문에 김영웅이 이를 어떻게 극복하며 거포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가 중요한 관건이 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김영웅의 발전 여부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중요한 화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는 삼월 십칠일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삼성 라이온즈와 시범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한화생명 볼파크의 개장 경기로 많은 야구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새로 개장된 구장은 현대적인 시설과 팬들의 편의를 고려한 설계로 주목을 받았으며 이날 경기를 통해 그 첫 선을 보였습니다. 한화는 이번 시범 경기에서 팀의 전력을 점검하고 새로운 구장에서 팬들과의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는 그 자체로 중요한 의미를 가졌으며 앞으로의 시즌을 대비한 준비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화생명 볼파크의 개장은 구단과 팬들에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으며 앞으로 많은 야구 팬들이 이 새로운 구장에서의 경기를 기대할 것입니다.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주목을 받는 부분 중 하나는 바로 몬스터월입니다. 이 큰 벽은 새로운 구장의 특징적인 요소로 특히 타자들에게 도전적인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몬스터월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을 내비쳤습니다. 그는 치다 보면 넘어갈 것이라며 웃으면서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감독은 오늘도 연습 타격 때 타구 몇 개가 넘어가더라. 문, 현빈도 넘겼다. 잘 맞은 건 넘어간다며 선수들이 이 벽을 넘어설 수 있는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김 감독의 말처럼 타자들이 잘 맞은 공이라면 몬스터월도 쉽게 넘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였고, 이는 선수들이 새 구장에서의 경기를 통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특히 몬스터월과 같은 큰 벽이 선수들에게는 도전이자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한화의 타자들이 앞으로 이 벽을 어떻게 넘을지, 그 과정에서 어떤 성과를 이룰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박진만 삼성 감독이 몬스터월을 언급하며 한 말은 신구장의 독특한 특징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몬스터월은 대개 미국 메이저리그의 보스턴 레드삭스 홈구장인 펜웨이 파크의 특징인 큰 외야벽을 의미하는데, 한국 야구장에서 보기 드문 구조라는 점에서 감독이 색다르게 느꼈다는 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불펜이 이 층에 위치한 점도 한국 야구장에서는 흔하지 않은 점이라 확인을 위해 올라가 보았다고 언급한 부분에서 신구장의 독특한 설계가 인상 깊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삼성의 홈런 능력과 함께 몬스터월을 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한 박진만 감독의 우려를 다루고 있습니다. 삼성은 지난해 백팔십오 홈런으로 리그 일 위를 기록하며 김영웅, 구자욱 등 좌타거포들이 주축이 되어 타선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박진만 감독은 몬스터월을 넘기 어려운 장애물로 보고 있으며 그 높이를 감안했을 때 백이십 미터 정도의 비거리가 나와야 넘어갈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구십오 미터라는 거리도 짧지만 높이가 중요한 변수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 글에서는 김영웅의 홈런 능력과 몬스터월을 넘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김영웅은 지난해 타율 영 점 이오이, 이십팔 홈런, 칠십구 타점, 장타율 영 점 사팔오를 기록하며 팀의 중심 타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그는 전형적인 풀히터로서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홈런을 많이 쳤는데 스물여덟 개 홈런 중 절반인 열네 개가 오른쪽 담장을 넘겼습니다. 이런 점에서 몬스터월을 넘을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결국 관건은 타구 각도와 그에 따른 비거리일 것입니다. 박진만 감독은 김영웅의 홈런 유형에 대해 언급하며 그의 스윙이 올려치는 스윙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스윙이 잘 맞아야만 효과적이며 우익수 방향으로 홈런을 치는 것이 쉽지 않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는 김영웅이 몬스터월을 넘기기 위해서는 타구가 완벽히 맞아야 하고 그 비거리와 각도를 고려할 때 어려움이 따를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한 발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김영웅은 지난 십칠 일 시범 경기에서 대타로 복귀해 첫 타석을 소화했습니다. 그는 앞서 물리적 충돌로 인해 늑골 부위에 통증을 겪고 훈련을 중단한 상태였으나 지난달 이십이 일 조기 귀국해 치료에 집중했습니다. 그 결과 개막 직전에 그라운드로 돌아오게 되어 개막전 출전이 유력해졌습니다.
Samsung 라이온즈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